안녕하세요. 공부 못하는 아이들 요즘 많죠? 공부 제일 잘하게 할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는 7살 진가윤이라고 하는데요. 여기에 있는 예전에 첫 번째 문제를 하나 풀었었어요. 0.25가 나왔었고요. 이번엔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볼 차례인데요. 두 번째 문제는 1 나누기 8이래요. 이렇게 먼저 여기에다가 1, 8 이렇게 써줍니다. 그 다음
그냥 이쪽에다 하세요.
여기에다가 나누기 표를 딱 쓰잖아요. 그러면 1을 쓰고 8을 쓰게 돼요. 이 문제를 어떻게 풀지? 생각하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. 0을 쓰고 점을 그어서 딱 이렇게 되고 밑에다가 0이 내려오게 돼요. 그 다음 8이 0에 몇 번 들어가는지 세보세요. 한 번밖에 안 들어가요. 그러면 이 위에 1을 써주고 8을 밑에 써줍니다. 그 다음 쭉 하고 빼기 선 8 빼기 10은 2가 되네요. 그러니까 8이 2에 안 들어가잖아요. 그럼 0을 하나 붙이는 겁니다. 자, 이제 20이 들어가나 해볼게요. 8 1은 8, 8 2 16, 8 3 21, 아니 8 3 20? 8 3 24. 이렇게 해도 안 들어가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? 그게 1이겠죠.
아니요, 8, 2, 16인데요.
8 2 16, 8 3. 그럼 이제 또 16을 밑에 써야겠죠?
위에부터 써고 내려와야죠.
뭐를?
2를 써야죠, 저 위에다가.
아, 맞다.
그거 빼먹으면 안 돼요.
알았어. 그리고 그 다음 또 빼기를 해줄 거예요. 자, 여기에서 또 빼면은 이게 나오겠죠? 14가 나올 겁니다.
14가 아닌데요.
아, 맞다. 4가 나올 건데, 맞지? 8이 또 4에 안 들어가잖아요? 0을 또 붙일 건데요. 또 빼기 해야 되니까
아니요, 40에 안에 8이 몇 번 들어간지 봐야죠.
4, 8 1은 8, 8 2 16, 8 3 21, 8 4 8 3 24, 8 4 30, 8 4 36, 8 4 32, 8 5 40.
아, 8, 3? 8, 4?
다섯 번 들어가네요. 빼기 40.
그 다음 여기에다가 5를 써줍니다. 5 빼면은 0이 돼요. 엄청나게 많은 선들이 지나고 지나서 정답이 나왔습니다. 정답은 0.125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0.125를 여기 어떻게 쓰냐 하면은 125라고 읽으시는 분들 안 됩니다. 그냥 0.125라고 읽으세요. 0 점 찍고 1, 2, 5라고 쓰시면 됩니다. 그러면 마지막 문제는 세 번째 유튜브 방에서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